안녕하십니까. 안세회계법인 대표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 제 696강은요. 거주자의 개인과 별도로 구분과세되는 여러가지 비영리법인 조직이나 비영리법인 등의 종류와 이 과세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해 보겠습니다. 우리 안세쟁의전은 7월 10일자 표지에 간단히 요약된 거를 제가 그냥 출력했으니까 보시면 되겠고, 자, 이 경제활동을 하는 많은 이제 사회 조직에는 이제 개인이라는 사람이 그냥 활동하지 않는 경우가 있고, 활동하는 경우가, 활동할 때 이제 개인 사업자로 활동을 하겠죠. 활동, 근로자나 개인 사업자 다 과세가 되죠. 근데 이제 비활동하면 이제 이게 과세가 안 되는데, 그래도 비활동하면서 예금이 있을 수 있다. 금융소득이 발생하는데, 이거는 이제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의해서 과세가 되고, 근데 금융활동을 할 수 있는 영리법인이 있고 당연히 비영리법인이 있는데, 비영리법인은 이제 이 금융소득이 발생했을 때 개인하고 구분돼야만 이게 합산이 안 돼서, 이 합산이 되면 다단계 누진세에 의해서 높은 세율을 적용받기 때문에 이것이 자기 개인하고 구분이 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 비영리법인에는 사단, 재단법인 이런 게 있고, 그래서 민법 32조에 보면 학교, 종교, 자수, 지회, 사교, 영리 이런 와 같이 영리 아닌 사업을 목적을 가진 사단, 재단이 있는데, 이것은 법인세법 제2조 2호에서 아예 비영리 과세로 돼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 조직에서 <clears throat> 금융예금이나 배당 투자, 주식 투자에 있어서 이자나 배당 소득이 발생하면 과세가 되는데, 이거에 대해서 고유목적 사업에 쓰면은 고유목적 사업 준비금 전입이라고 해가지고 과세가 또 유예되는 조치가 있긴 있습니다. 나중에 쓰지 않으면 과세하고 쓰면 그대로 비과세가 되는. 그 다음에 이제 사립학교, 우리가 초중교, 대학교까지 사립학교가 쫙 있지 않습니까? 이런 데 대해서도 역시 사립학교의 교육활동은 비영리 사업인데 여기서 발생된 예금에 대한 이자 같은 것은 원칙적으로 과세사업이다. 그렇지만 이것도 고유목적 사업 준비금 설정해서 비용을 처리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이거 말고 이제 이 공영조합들이 있어요. 농업협동조합이나 단체, 단위농업협동조합, 소비자생활협동조합, 수산협동조합, 단위조합, 산림조합, 예변처조합, 중앙회, 이런 중소기업협동조합.
조합과 단위조합, 실용협동조합과 중앙 이런 고용된 열거된 고용조합도 당연히 조합원으로부터 받은 예금 활동을 이제 해서 예금을 하게 되는데, 예금에 대한 이자 소득은 역시 과세가 되지만 비영리 이 법인이기 때문에 고유목적 사업 준비금을 설정함으로 인해서 과세는 되지 않지만 어쨌든 개인하고 차단된 활동으로서 따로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거 말고도 이제 법인으로 보는 단체는 국세법제 13조 규정이 되어 있는데, 수익을 구성원한테 분배하지 않는 조직으로서 <clears throat> 외형상 사단, 재단, 법의 형태를 갖추고 있다. 그래서 이제 종류를 보면 주무관청에 등록됐지만 법에서 등기되지 않아 법인격이 없는 것, 이런 것도 있고, 공인법적 기본 출연재산이 있는 재산인데 등기는 되지 아니하는 것, 그런 게 있고, 기타 임의단체로서 동창회, 동호회, 입주자대표회의, 종친회 등 뭐 이런 거 있는데, 이런 것은 이제 <clears throat> 별도의 법인격으로 분류가 돼요. 그래서 이 조직들이 별도의 예금이나 투자 상품이 있으면 그것은 과세가 되는 이자 소득이 되고, 이것을 고유목적 사업 준비금에 설정할 수가 없는 고유목적이 없는 동호회나 이런 데들은 그 이제 그냥 일반 개인하고 그 조합의 협회 장인, 조합장 아니면 이제 동호회장, 동창회 장인 사람과 그 사람의 소득으로 합산되지 않은 별도의 소득으로 따로 과세가 될 수 있도록 할 수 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게 그 합해서 이 중복과세가 되지 않도록 하는 제도가 마련되어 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데는 <clears throat> 따로 고유번호 등록증을 등록을 해가지고 그 예금 상품 할 때도 그 개인 그 조합 협회장의 주민등록번호 달리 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그런 얘기예요. 재건축, 재개발조합 이런 건 다 영리단체니까 상관이 없고요. 그 다음 이제 산악회, 계모임, 축구회 등 임의단체들은 이제 별도로 고유번호가 발행되지 않을 수 있어요. 이럴 때는 이제 그냥 이 축구회장, 계모임장의 소득을 합산이 돼가지고 합산과세가 되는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고유번호증을 등록을 받아야 되는데 잘 안 해주죠. 어쨌든 개인 대표자하고 별도 구분될 수 있도록 협회 정관을 만들고 약관을 만들어서 그걸 첨부해가지고 신고하면 되는 경우도 꽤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조합이나 협회 장하고 이제 자기 개인 소득하고 구분이 될 수 있도록 잘 신경 쓰면은 이중과세, 중복과세 문제가 없이 이렇게 평행하게 과세, 문제 없이 과세를 따로 제외돼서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세계원 대표 박윤종 회계사였습니다.